지금 뭐해? 구독해. 제발 구독해. 갖고 싶지? 내 댓글. 그럼 어서 구독해. 안녕하세요. 꽃나율입니다. 오늘은 제가 후기를 찍을 거예요. 일단 오늘 제가 어, 꼬마소녀랑 미녀사랑이랑 어, 어, 뽑기샵을 갔어요. 아, 같이 놀았는데 뽑기샵을 갔는데 거기서 뽑은 인형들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거랑, 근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 것들은 다 제가 뽑은 건 아니에요. 일단 이렇게 있는데요. 하나하나씩 작은 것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건 이상해씨인데 이거는 어, 그 꼬마소녀가 뽑아준 거예요. 뽑았는데 꼬마소녀가 뽑았는데 제가 달라고 해서 오백 원을 뽑아서 제가 제발 제발 해서 그때 제가 못 뽑아가지고 제발 제발 해서 이걸 꼬마소녀가 이상해씨 딱 한 판을 했는데 딱 한 번에 뽑힌 거예요. 그래서 또 이상해씨를 했는데 또 한 방에 뽑힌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하나만 제발 제발 달라고 해서 제가 오백 원을 주고 줬어요, 저한테. 그래서 이렇게 이상해씨가 생겼어요. 그래서 꼬마소녀 쌍둥이입니다. 이렇게 있고, 그리고요, 짠! 이거는 포로리일 거예요, 아마도. 얘는 제가 총 사천 원을 사용을 했는데 이천 원 큰 인형을 했는데 이천 원을 날렸고요. 이천 원으로 일단 이거는 오백 원에 뽑았다고 보시면 되고 이건 천오백 원에 뽑은 거예요. 왜냐면 아, 천, 얘는 오백, 딱 한 판에서 오백 원에 뽑았는데 천 원은 그냥 날린 거고 작은 뽑기 하다가 얘는 딱 오백 원이고 한 판 해봤는데 이렇게 뽑혔어요. 이렇게 포로리. 크기는 되게 얘가 약간 커요. 크기는 이렇게 높기도 하고 이렇게 높, 뒤에 꼬리도 있어서 이렇게 있고, 그리고 마지막 큰 인형. 짠! 어. 이거는 지방이처럼 보이는데 지방이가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안녕 난 아이스라 했, 아이스라 돼 있어요. 이름이 아이스인가 봐요. <laughs> 보시면 아이스 봉, 이렇게 보시면 아이스 봉제 인형이라 써져 있죠. 그래서 이게 이름이 아이스인가 봐요. 이건 제가 뽑은 게 아니에요. 제가 뽑은 게 아니고 인형 뽑기방에 갔는데 그 이, 어, 어떤 아저씨가 있었는데 또 아저씨가 이, 이 인형을 똑같은 걸 두 개를 뽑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와 하면서 그냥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냥 줬어요. 갑자기 그게 저한테 이걸 줬어요. 그, 그, 네, 갑자기 이걸 줬어요. 어, 꼬마 소녀는 그냥 뒤에서, 뒤에 있었거든요. 저 뒤에. 뭐 딴 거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대박이죠. 자, 그래서 이거 그냥, 이거 그냥 주셨어요. 토끼.
토끼 되게 귀엽죠? 네, 감사드리고요. 음, 어쨌든 되게 좋아요. 네. 어머나, 인형이 가, 자꾸 차요. 어쨌든 이렇게 있고 총 전체 샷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